사진만 보고도 점을 볼 수 있죠?
네.
네. 아, 어떠한 힌트도 드리지 않고 사진만 보여드릴게요.
그냥 사진만 보여주세요. 오는 대로, 느끼는 대로.
일단 시청자분께 먼저 보여드릴게요.
음,
네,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사진만 보시고 그냥 나오던 대로 말씀 다 해주세요.
음, 음, 음.
혹시 아시나요? 처음 보시죠?
몰라요.
네.
<laughs> 내가 어떻게 합니까?
네.
얍삽하다. 얍삽해.
네.
겉과 속이 다르다.
네.
관재, 송사, 구설, 여자. 여자 문제? 여자 문제. 응, 맞대. 여자 문제. 징그러워.
징그럽다고요?
<laughs> 쟤를 보니까 징그러워.
어,
말도 되게 잘해요.
어,
음. 근데 사짜 기질이 있어.
어,
말을 하는 게 사짜 기질이 있다. 사기꾼 같아. 사기꾼 같고, 근데 얼굴은 괜찮은데 보여지는 이미지가 이게 다가 아니다 그래.
어.
지금 이 사람은 구렁통 저기 지하 감옥에 있어야 돼. 땅으로 꺼져야 된다고.
어, 무당 맞네요, 진짜.
이 사람은.
와, 와, 미쳤다.
무당이 지금 무당 아니야? 이 땅으로 꺼져도 되고 철창이 또 보여. 그러니까 관재라는 거죠.
음,
관재가 많이 꼈다. 이 사람이 뭐 일을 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도 반납해야 된다 이 소리야. 안 좋아. 좋진 않아. 얼굴은 멀쩡하게 생겨놓고 왜 지랄하고 다니노.
음,
얼굴은 멀쩡해놓고 여자가 자꾸 보여. 여자들이 자꾸 보이고 막 말들이 많고 욕이 나와.
어,
미친놈 지랄하고 있다. 이 소리가 자꾸 나와.
어.
미친놈 지랄하고 있네 이래.
와, 미쳤다. 진짜 미쳤다.
그래서 말 한마디에 이거 다 사기꾼이야. 말도 다 사짜 기질이고. 뭐야 이거. 몇 살이야? 30대?
네, 30대.
30대로 보여.
왜 좋은 얘기가 하나도 안 나올까요?
정신 500만 년 났다 이 소리가 나와.
네.
정신 500만 년 났다. 우리 할머니가 얘기하시기는 승질이 나, 화가 나.
음, 음,
징그럽대.
음,
징그러워. 미친놈 아니야. 뭔 짓거리 했는지 징그럽다 이 소리가 나오고 이 사람은 끝났다는 소리가 나와.
음, 아,
그냥 뭐 안 보이는 데서 이 사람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혼자 막 그걸 했나 봐. 무슨 막 말을 하고 그냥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를 했는지
음,
혼자 뭐 촬영을 했는지 지랄을 했는지 염병을 했는지 뭐 혼자 끼도 많고 막 혼자 지랄병을 다 했네.
음.
아 몰라, 짜증나. <laughs> 승질나. 생긴 거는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왜 지랄하고 따로 돌아다니노 이 소리뿐이 안 나.
어,
미쳤대. 짜증나.
아,
그리고 너가 이렇게 한 거, 너가 이렇게 한 거 다 이렇게 그 몇십 배로 돌아온다 그래.
아,
상황이 되게 안 좋아 보여. 좋지는 않다.
와, 이게 너무 신기하네요.
그래. 뭐 지랄하고 자빠졌대, 개초.
이 지금 보여드린 사진도 언제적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현재의 사진은 아닐 거란 말이에요.
난 몰라, 이 사람.
예.
이 사람 뭐예요? 뭐 하는 사람이에요? 난 몰라.
예, 군인 출신인데, 예, 군인 출신이에요.
아, 이 군인이라고. 아니, 이런 사람이 어떻게 직업군인?
직업군인 출신인데
아니, 이 사람이 무슨 성향이 미쳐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직업군인이 됐대?
전역을 했어요.
아, 전역했어?
예, 전역을 하고 방송 이제 유튜브 활동도 하면서 어떤 특별, 예, 그 강철부대라는 어떤 프로그램에 이제 출연을 해서 했는데 이제 구설이 나온 거예요.
뭔데요? 그치. 막 요런 게 막 보여. 몰라.
근데 이 흔한 구설들이 아닌 거죠. 종합 세트예요. 모든 안 좋은 것들을 다 해서 지금 완전 선생님 아까 말씀대로 지하 감옥 수준인 거예요, 거의. 예. 근데 본인은 거기 크게 대응을 안 하더라고요. 나는 내가 한 게 아니다.
맞으니까.
예.
<laughs> 맞거든.
예.
지가 한 짓이 맞거든. 나는 뭔진 모르겠는데 자기가 한 짓이 그 몇십 배로 돌아온다 그랬어. 지금 할매가 하시는 말씀이.
음.
맞거든. 몰라. 자꾸 욕 나와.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시원하게 해주시면 됩니다, 선생님. 욕 먹어도 싼 사람입니다.
욕이 자꾸 나와. 미친놈이 지랄한다고 자꾸. 근데 아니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왜 그러는 거야? 무슨 문제 있다는 거예요?
여자 문제도 있고,
직업군인이 근데 왜 나와? 너튜브, 유튜브를 촬영을 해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?
예, 그냥 일반 직업군인이 아니고 좀 특수부대 출신입니다.
그게.
예.
뭐 특전사 같은 거?
네.
아니 특전사도 많잖아.
예.
근데 왜? 지 잘났다고 지랄하고 있네. 뭐 참. <laughs> 아니 뭘 승질이 너무 나.
음, 음.
승질 나.
이렇게 좋은, 그러니까 이 사람이 되게 좋은 운을 가진 인물일 수도 있었던 건데, 그러니까 이 사진 보시고 선생님이 그냥 안 좋은 얘기만 하시니까,
아니야. 왜냐면 성향이 어렸을 때부터 좀 안 좋은 버릇이 있어.
음,
그게 한순간에 이렇게 나빠지고 그러진 거는 조금 힘들겠죠. 왜 성향이 그런 성향이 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터진 거야. 이게 이 몰라 여자 뭐 요런 거 뭐 안 좋은 것들이 오래 이렇게 뭐 갑자기 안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계속 이렇게 있었어. 안 좋은 일들이.
음.
그러니까 뭐 얘가 못할 짓을 한 게 그런 게 좀 있었다 이거야. 말들을 이렇게 많았는데 유튜브 이런 거를 촬영을 하니까. 강철부대는 공중파예요?
아니요.
나 지상파 다른데?
네.
난 몰라.
아, 저 잘 모르겠어요, 저도.
나 몰라. 아니 왜 나와?
그 이제 출신들, 군 출신들 모아놓고
아니, 자기가 한 짓이 있는데 그거 왜 나와?
모르겠어요.
이상하지. 정신병자 같아. 나는 이해할 수 없어. 승질만 나. <laughs> 진짜 승질만 나고 도둑놈이야. 사기꾼이야. 말 한마디 사기꾼. 짜증나.
같이 노는 나요?
지하 감옥으로 떨어져. 철창도 보여.
아, 그래요? 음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